탐영수학원 친구들 안녕, 탐새입니다. 오늘의 영어 문장을 가지고 해석 방법을 공부해보자. 자, its 그것의 soft 부드러운 hair 털 같은 seeds 씨앗. 자, 얘가 주어네. 어, 그것의 부드러운 털 같은 어, 털 모양을 한 씨앗은 are가 동사네. are carried. 자, 그러면 carried 된다. 이동이 되어진다. 옮겨진다. 자, by 뭐에 의해서 carried 이동이 되어지냐면 wind 바람에 의해서. 자, until 언제까지 carried 옮겨지느냐. 자, 이동이 되느냐 그러면 they 그들이 settled 할 때까지, 정착을 할 때까지. 자, in 어디에 정착하느냐 그러면 rough bark. rough 하면 거친, bark 하면 나무 껍질. 자, of 무엇의 껍질이냐 그러면 나무의 껍질. 거친 나무의 껍질에 정착할 때까지 바람에 의해서 이동되어지는 이동되어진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